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역사 속의 아주 특별한 장소로 여러분을 안내하려 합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 한국과 일본의 정상이 일본 나라현의 한 사찰을 방문했다는 소식을 접하셨을 텐데요. 바로 호류지라는 곳입니다. 일본 최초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를 가진 이곳이 사실은 천사백 년 전 한반도의 숨결을 그대로 간직한 거대한 타임캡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정치적인 이슈를 떠나 그 나무 기둥 하나하나에 새겨진 백제 장인들의 땀방울과 고구려의 예술혼, 그리고 수천 년을 이어온 미스터리한 기술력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칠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일본, 즉 야마토 정권은 한반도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특히 백제는 그들에게 있어 동경의 대상이자 문화의 원류였죠. 일본어 중에 쿠다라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시하다, 가치 없다는 뜻으로 쓰이는데 이 말의 어원을 파고들면 놀랍게도 쿠다라, 즉 백제가 나옵니다. 백제의 것이 아니다 라는 뜻의 쿠다라나이가 가치 없다는 뜻으로 굳어졌을 만큼 당시 백제의 물건과 기술은 최상급 명품을 의미했습니다. 호류지는 바로 그 백제의 기술력이 총동원된 결정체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호류지의 오중탑 앞에 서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높이 삼십일 점 오 미터의 이 거대한 탑은 무려 천삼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숱한 지진과 태풍을 견뎌냈습니다. 지진이 잦은 일본 땅에서 어떻게 목조 건물이 천년을 버틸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 바로 백제 장인들의 놀라운 과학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현대 건축학에서도 경이롭게 여기는 심주 구조가 그것입니다. 탑의 중심을 관통하는 거대한 기둥인 심주는 땅에 깊이 박혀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설계되어 지진의 진동을 흡수하고 상쇄시킵니다. 이는 오늘날 초고층 빌딩의 내진 설계 원리와도 맞닿아 있는 시대를 앞서간 하이테크 기술이었습니다. 이 기술을 일본에 전해준 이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역사서에는 그들의 이름이 희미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백제 기술자라고 부릅니다. 호류지의 금당을 바라보면 더욱 뭉클한 감정이 솟구칩니다. 금당 내부에는 한때 동양의 비너스라 불리는 아름다운 벽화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바로 고구려의 승려이자 화가였던 담징이 그렸다고 전해지는 금당 벽화입니다.
안타깝게도 천구백사십구 년 발생한 화재로 원본의 대부분이 소실되고 말았지만 그 예술적 가치와 전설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담징은 조국 고구려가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먼 이국 땅 일본에서 붓을 들었습니다. 그가 벽화에 쏟아부은 것은 단순한 물감이 아니라 사라져가는 조국에 대한 그리움과 간절한 기원이 아니었을까요? 화재 당시 일본 전역이 충격에 빠졌고 이 사건을 계기로 일본의 문화재 보호법이 제정되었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이 벽화가 얼마나 귀한 존재였는지를 증명합니다. 이번에 양국 정상이 호류지를 방문했을 때 일본 총리조차 평소에 보기 힘든 귀한 유산들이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호류지가 단순한 일본의 절이 아니라 한반도 도래인들의 영혼이 깃든 성역임을 일본 스스로도 인정하고 있다는 반증일지도 모릅니다. 호류지에는 국보급 불상인 백제관음상이 있습니다. 이름부터 백제가 들어가는 이 불상은 팔 등신의 늘씬한 몸매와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데 일본의 전통적인 불상 양식과는 확연히 다른 백제 특유의 부드러움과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앙드레 말로는 이 불상을 보고 동양의 모나리자라고 극찬하기도 했죠. 이 불상 앞에 서면 마치 천사백 년 전 백제의 어느 거리로 순간 이동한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굳이 백제와 고구려 사람들은 바다 건너 이 먼 곳까지 와서 최고의 기술과 예술을 남겼을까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에게 건축과 예술은 불심을 표현하는 수행이자 자신들의 문화를 영원히 남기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호류지를 지은 목수 집단인 곤고구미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데 이들의 시조 역시 백제에서 건너온 유중광입니다. 그들은 탑을 세우는 것은 마음을 세우는 것이다 라는 신념으로 천년을 이어왔습니다. 못 하나 쓰지 않고 나무와 나무를 결구하는 그들의 방식은 서로 다른 두 부재가 만나 하나가 되는 화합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웅변하는 듯합니다. 서로 깎고 다듬어 빈틈없이 맞물릴 때 비로소 천년을 가는 강인한 구조물이 되듯이 말이죠. 이번 대통령의 방문은 닫혀있던 수장고의 문을 여는 행위임과 동시에 잊혀있던 양국의 공유된 기억을 깨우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호류지의 배흘림 기둥을 보며 누군가는 그리스 신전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을 떠올립니다. 문명은 고립되지 않고 흐르고 연결될 때 빛을 발합니다. 일본의 국보로 지정되어 있지만 그 본질은 한반도의 흙과 나무, 그리고 사람의 손길로 빚어진 호류지. 우리가 이곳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우리 조상이 만들었다는 국수주의적 자부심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고대 아시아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국경을 초월하여 최고의 미를 추구했던 장인 정신, 그리고 전쟁과 갈등 속에서도 문화라는 끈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배우려 했던 교류의 역사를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한일 관계는 여러모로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천사백 년 전 낯선 땅에서 나무를 깎고 다듬던 백제 장인이 남긴 유산에 숨겨진 수많은 이야기들은 아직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